땀이 오래돼서 변색됐는데 기름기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강한 알칼리를 씁니다. 표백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부분적인 데만 하면 되잖아요. 이 목 때문에 이 모든 걸 하는 거예요. 옷이 뻣뻣해집니다. 상품 값어치는 100만 원짜리가 10,000원짜리 되는 겁니다. 그러지 마시고요. 이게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번 뿌려주세요. 이렇게 많이 없어지잖아요. 보세요. 보이시잖아. 오! 신이 주신 용제, 용매라는 겁니다. 나는 왜 솔직하게 얘기를 하냐. 하지 말라고 띵동띵동 울리네. 이게 1급 비밀인데. 대한민국에서 가장 하얗게 하얗게, 눈보다 하얗게 모든 옷을 만들어드리는 최고의 세탁을 기술을 가진 세탁나눔방 매니저 안영입니다. 반갑습니다. 하얗게 웃어요. 우리가 치아를 계속 양치질을 하면 하얗게 하려고 그러면 중간에 무엇을 해줍니까, 여러분? 스케일을 해주잖아요. 옷은 스케일을 한 번씩 해줘야 됩니다. 이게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제 표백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표백을 하지 않고도 표백의 근사한 값을 만듭니다. 지금 보통 우리가 시중에서 많이 쓰이는 과탄산나트륨, 탄산나트륨에 과산화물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한 걸 쓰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섬유가요, 섬유장이 깨집니다. 즉 분진이 많이 생깁니다. 그게 대표적으로 어떤 거냐면요, 수건 같은 거 과탄산나트륨 넣고 세탁을 하고 건조를 치면 위에 밑에 하얀 가루가 떨어집니다. 이게 다 뭐냐? 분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입고 다니는 옷들이 모두 다 분진 덩어리거든요. 이거를 세탁할 때 뭐냐면, 여기 지금 피디님이 갖고 오신 이 옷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누래진 걸 하얗게 돌리려고 그러면 피디님이 지금 저한테 갖고 오셨던 과탄산 소다, 베이킹 소다도 이렇게 갖고 와서 시범을 보이라고 저한테 지금 알려드렸는데, 저는 이걸 쓰지 않고 하얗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우리 마지막에 쓰는 거예요. pH 12 정도 나오는 강알칼리 염기성입니다. 염기성이라는 건 뭐냐면요, 세탁을 하면 이게 조해성, 우리가 염화칼슘 같은 데 들어갔을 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쓰실 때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 그 집에 제습기 말고 이렇게 물 먹는 하마 같은 거, 제습기 같은 거 있죠. 그 안에 들어가는 성질이에요. 얘들과 세탁을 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있냐면 옷이 뻣뻣해집니다. 마르면서 계속 많이 많이 헹궈주지 않으면 옷이 뻣뻣해져요. 그래서 구연산이라는 걸 쓰고 뭐 식초를 넣어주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조제가 들어간다는 거는 결론은 불순물이라는 거예요. 불순물을 제거하지 않고 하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목이 노랗잖아요. 이게 이제 왜 목이 노랬냐면, 우리 이제 많은 젊은 사람들이 건강하다 소리예요. 이게 이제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땀이 오래돼서 변색됐는데 여기에 뭐가 있냐면 우리 몸에 있는 기름기, 이게 계속 마찰에 의해서 몸에 있는 기름기가 닦인 거예요. 이 기름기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강한 알칼리를 씁니다. 염기성 탄산소다라든지 뭐 강한 걸 쓰게 돼 있어요. 자, 그러지 마시고요. 이게 얼마나 좋은지 보여드릴게요. 자, 에탄올을 이렇게 한번 뿌려주세요. 이렇게. 지금 근데 여기서 시범을 보이니까 내가 시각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뿌리는데, 분무기로 이렇게 한번 뿌려주시고요. 이렇게 하고 나서 세제 있잖아요. 세제 조금만 이렇게 발라놓으세요. 지금 보시세요, 피디님. 에이, 없어지잖아요. 많이 없어지잖아요. 보세요. 보이시잖아. 오!
보이잖아요. 신이 주신 에탄올이라는 거예요. 나는 왜 솔직하게 얘기를 하냐. 하지 말라고 띵동띵동 울리네. 이게 1급 비밀인데. 이게 자, 보시다시피 지금 나가는 게 보이셨잖아요. 이렇게 발라놓고 계시면 기름 성분이 분해가 됩니다. 아까 얘기했죠. 우리가 기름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드라이클리닝을 하면 많이 없어지는데 가정집엔 드라이클리닝이 없잖아요. 기름이라는 게 에탄올로도 충분한 효과를 낸다. 이렇게 놓고 나서 20, 30분 후에 세탁을 하면 거의 사라집니다. 왜 표백을 합니까? 왜 강한 약품을 써서? 그럴 필요는 없다는. 이거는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내가 표백을 하기 위해서 목 부분만 깨끗하게 표백을 하면 되는데 왜 전체적인 표백을 해서 옷을 망가뜨리냐는 거예요. 부분적인 데만 하면 되잖아요. 이 목 때문에 이 모든 걸 하는 거예요. 즉 내가 얼굴에 여기 여드름이 하나 났는데 이 여드름 하나만 제거하는데 여러분은 박피 수술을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옷에 상품 값어치는 100만 원짜리가 10,000원짜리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깊숙이 들어가 있는 요거를 우리가 제거를 해야 되는데, 자, 이거는요, 자, 기름이나 이러한 것을 쓰게 되면 어떤 생기냐면 물에 들어가면 얼룩이 생깁니다만은 에탄올은요 물에 잘 같이 희석이 됩니다. 이 상태로 뒀다가 한 20분 있다 세탁해 보십시오. 얼마나 깨끗이 나오는지 놀라실 거예요. 시범을 내가 보여드릴게요. 좀 이따 손으로 제가 빨아서 보여드릴게요. 이걸 전체적으로 세탁을 하지 말고 잘 보세요. 여기 누런 거를 내가 보였잖아요. 좀 이따가 손 세탁해갖고 쫙 말려보시면 여기 얼마나 하얀지, 여러분은 히말라야의 산 꼭대기에 있는 흰 눈을 보실 거예요. 이건 진짜예요. 이렇게 에탄올하고 주방세제를 발라놓은 데를 이렇게 갖고 오셔서 세탁기 다 돌려도 돼요. 근데 저는 이제 빨리 하기 위해서 손 세탁을 하는 겁니다. 목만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인 건 할 수가 없으니까 시간상. 네. 이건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는 진짜 좋아요 100번씩 눌러주셔야 돼요. 네, 저 좋아요 한 번 갖고는 안 되는 정보입니다. 이렇게 세탁을 하시게 되면 좋은 점이 있어요. 여러분 구연산 쓸 거 없죠. 마무리제 쓸 거 없죠. 아무것도 안 쓰셔도 돼요. 왜 씁니까, 여러분? 여기다가. 자, 피디님들보다 잠깐 나갔다 오라 그랬잖아요. 1분 정도. 쉽지 않은 방법인데 저도 이걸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열어보는데 한번 보세요. 놀라지 마세요. 흰 눈이 왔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오늘 첫눈을 맞이하는 겁니다. 여러분. 첫눈이 하늘에서 눈이 와. 야, 자연스럽게 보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은 흰 눈을 보는 겁니다. 눈이라는 게 보통 70도, 100도가 70 정도 나오거든요. 저처럼 하게 되면 80에서 90 단 하나. 너무 오래오래 된 것들은 전문 세탁소에 맡기는 게 맞고요. 여러분들 일상적으로 입었을 때 얼룩들 같은 거 잘 안 되는 거는 이 방법까지 해서 안 나간다 그러면 세탁소로 가는 게 맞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이 에탄올은 수용성과 유용성을 녹일 수 있는 신이 주신 용제, 용매라는 겁니다. 이 주방세제는요, 저희가 만든 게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대기업 정말 많이 배우신 분들이 기름기만 제거해야 되겠다, 제거해야겠다 밤새도록 24시간 연구해서 만든 겁니다. 그럼 이거 갖고 좀 부족한 거는 이 에탄올과 1대1 두 가지 하나하나를 섞어서 잘 병행하시면 누구나 그 비싼 약품 알칼리를 쓰지 않고도요 정말로 깨끗하게 제거가 됩니다.
치약을 가지고 하얀 옷을 문질렀을 때 하얘지냐라고 물어봅니다, 여러분. 치약을 갖고 하얘지는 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두 가지밖에. 우리 이빨하고 사기 그릇. 사기는 가장 이빨하고 비슷한 모양이거든요. 치약이 안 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치약에는 계면활성제와 그 안에 우리가 미세미세한 가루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돌가루 같은 것들이. 이것이 연마제라고 하는데요. 연마제를 쓰게 되면 옷이요, 코팅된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탈락이 오고 색이 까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깥에 입고 나가면 그 부분이 희끗희끗해지고 때도 안 나가고, 우리가 치약 갖고 될 것 같으면은 뭔 놈의 제가 세탁소를 하겠습니까? 안 그래요? 치약은 이빨하고 사기그릇 닦는 이에는 절대 효과가 없다. 단지 흰색의 치약이 묻어 있으니까 하얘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방송에 나오는 거는 다 거의 구라다라는 걸 저는 강력하게 얘기합니다. 치약이 좋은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신발 테두리 빠는 데는 그나마 약간의 효과는 있습니다. 연마제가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그 이외에는 큰 효과가 없다라고 저는 강력하게 얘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샴푸라는 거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샴푸를 쓴다. 어떻게 샴푸는요, 계면활성제 중에서도 가장 약하게 머리에 유지분이라는 미세한 것만 빠지게 만들어 놓은 거지, 얼룩 제거하는 데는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콜라 얼룩 안 돼요. 머리카락만 잠깐 먼지를 제거하는 용도지 세척력에는 거의 미비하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피부에 안전한 거죠. 그걸 갖고 샴푸가 된다고요? 그럼 세탁소 제가 왜 하겠습니까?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